오늘 비버 안 나온다. 비버 테스트. 안녕하세요, 백범입니다. 어제 5만 7시간 싹 다 돌았거든요. 야, 이 처먹은 거 보세요. 충전석 2개, 주문서 꼴라. 아유, 이씨. 아니, 8층에서 어제 파템 쏟아지더만 나는 왜 못 먹냐고. 어? 근데 어떤 분이 8층에서 반박 먹었다고 카톡 보냈습니다. 내가 빡이 쳐요, 안 쳐요? 어? 그리고 여러분들 저 솔직히 저 반박 내 거 아니야? 어? 나도 8층에 있었는데? 진짜 택진이 형 이빨 뽑아버리고 싶네. 아, 여튼 저 반박 못 먹은 거 제물로 오늘 이거 악도 축복부여 갈 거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거 주문서 30장 받으셨죠? 이거 이 30장으로 오늘 악도에 아주 좋은 스탯을 붙일 겁니다. 저번에도 이벤트로 축복부여 받았잖아요. 그걸로 받은 걸로 악도 오질나게 질렀는데 속성 데미지 하나. 이 죽일 놈의 새끼들 이거. 어? 오늘은 무조건 스탯 2개 이상 붙일게요. 힘이랑 명중 이거 꼭 붙여야지. 더 좋으면 근댐까지 보여드릴게요. 야, 저번 영상에 설레발 국보급이라고 댓글 다신 분 잘 보세요. 아이, 근데 밑에 대댓글 뭐야 이씨. <laughs> 야, 둘 다 잘 봐. 입 쏙 들어가게 해줄라니까. 에? 갑니다. 쉬워요. 악도 쉬워. 야, 추타 1퍼야? 아, 쉬워요. 추타 1퍼 무조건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힘이랑 추타 속댐 오케이, 속성까지 이 세 개 다 가져갈게요. 야, int 나오면 진짜 뺨 때린다. 갑니다. 쉐 아이씨 쉐 쉐 쉐 쉐 쉐 아이씨 힘줘 힘 쉐. 아유, 야야야 힘. 야, 아직 아니야. 23장 남았으니까 추타 주세요. 쉐 쉐 쉐 쉐 쉐. 아이, 힘이랑 명중 제발 힘이랑 명중 주세요. 쉐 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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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. 오야, 세 개 붙었는데 덱스. 아이씨. 아, 개 아깝네. 아니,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. 아, 세 개 딱 붙었는데 덱스네. 택진이 형 나 약 올리냐 진짜? 자, 한 번 더 새끼야. 아이씨. 야, 라스트 10장. 야, 여기서 뜹니다. 여기서 떠요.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잖아요. 자, 갑니다. 라스트 5장씩 끝나서 가볼까? 오케이, 5장 갑니다. 쉐, 쉐, int. 아이씨. 아니, int 주지 말라고. 힘 달라고요. 야, 그래도 아직 가능성 있나봐. 덱스 나왔고 int 나왔으니까 뭐다? 이제 힘이다. 야, 천천히 가자 이제. 쉐. 아이, 덱스 꺼지시고요. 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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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이 새끼야. 아이, 아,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. 아, 땅 속성 물에서 그냥 땅으로 바뀐 거 아니야. 아이 진짜. 아직 안 끝났어요. 축복 부여 사실상 재물이었어. 2주 동안 구강 돌아가지고 왕 경갑 이거 15개 먹었거든요. 6짜리는 몇 개로 만들 수 있어? 경갑. 아, 20개야? 20개를 못 먹었네. 이거 오늘 경갑 7 갑니다. 보여드릴게요. 개쉬워요. 왜냐면 축복부여 30장 그 재물로 들어갔기 때문에. 아야, 초과했어요, 무게. 일단은 요 새끼 바로 띄울게요. 6 다이렉트. 쉐기야. 그쵸. 여기서 6 바로 나오거든. 쉐기야. 아이씨. 4까지 바르고, 14개? 아유, 쉬워. 6 나와. 6 4개 나와. 6 4개. 예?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. 야, 6 4개 나와야 된다. 6 4, 아야. 쉐, 아야. 원래? 아야! 뭐요? <laughs> 자꾸 날라. 아, 그렇죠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. 자, 이제 불 붙었다. 나온다. 아이. 나와! 아이. 나와야지. 이건 쉐기야. 아이. 쉐기야. 아이. 야, 안 되겠다. 다중강 하자. 야, 5 나오겠지? 5 여기서 2개 나옵니다. 5 2개 나와요. 쉐기야. 아이. 무슨 열 <laughs> 야, 이씨. 무슨 15개 질러가지고 5가 하나 나와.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? 어이가 없네. 근데 이건 떠. 이건 떠요. 보여드릴게. 아이, 진짜. 아, 김택진 진짜, 이씨. 택진이 형, 이 새끼 하나만 줘. 자, 이거 띄울게요. 아직 안 끝났어. 이 마지막 5가 하나 남았다는 건 요 새끼가 7이 간다는 소리거든요. 바로 띄워드릴게요. 갑니다. 3, 2, 1. 새끼야, 아이.
범 내려온다.
다 빨아가라, 이 개놈 새끼들아.